아, 이상해. 올해는 늦네요. 아, 여기도 실망 안 시키는 장소거든요. 늦게 올라옵니다. 보십시오. 늦게 올라와. 아, 아, 이제 올라오네. 두 개, 이제 올라와. 두 개 봤습니다. 두 개. 와, 이거 완전히 나면은 대박 치는 장소인데. 와, 이제 발생된. 이 송이, 송이버섯이 능이도 그렇고, 이제 해마다 늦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옛날하고 다른 것 같아. 그죠? 다른 것 같아. 저 위에도 지금 올라오지 않습니까? 이거 나오면은 해마다 완전히 대박 치거든요. 저 지금 누가 파먹었네. 보십시오. 파먹었죠? 아, 청설모 지신 것 같는데 또 파먹었잖아. 아, 청설모 이거 잡아야 됩니다. 이거 다 조집니다. 이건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네. 아, 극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. 저 위에 하나 있고. 아, 이제 아이고, 발생이 되면서 몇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해가지고 가고 이건 나눠줘. 뭐. 아, 근데 뭐가 이렇게 많이 갉아먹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엄청 뭐가 많이 갉아먹어요.